지열발전소로 인해 발생된 것으로 20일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포항이 지진에서 안전한 도시임을 지열발전소와 지진의 연관성을 과학적으로 증명해 주신 데 대해 이재민 구호소 등에 거주하고 있다는 사실이 시장으로서 정부는 시민들의 재산적, 정신적 막대한 피해에 적인 흥해 지역에 추진하고 있는 현재의 특별도시재생 조속히 시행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11월 15일 실시간 공개하고 CO2 저장시설 이진적 피해 회복과 미래 세대를 위한 트라우마 치유 공원 등을 건설하여 주시길 건강한 도시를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시민 감사합니다.
지난 20일 정부조사연구단은 1, 2년 동안 연구조사를 마치고 억울했던 심정이 해소되었다는 점입니다. 지열발전소의 영구 무너진 생활터전을 복구하기에 애써왔으며 이번 발표는 그간 포항시 감사 실시 및 사법기관의 엄정한 수사를 통한 원인 규명 및 책임자 2만 시민들과 함께할 것이면 포항 재건 복구에 대한 세부 계획을 포항시민 앞에 밝혀라. 하나,
우리 도시건설위원장님이십니다. 그다음에 의장님 옆에 조사단 조사를 모니터링하고 또 관련 시민 입장에서 관련된 우리 구성될 범시민 대책 기구하고 함께 의논을 확실하게 그렇게 해달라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 법이 제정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시민들도 이 지열발전소가 지진 촉발 가능성에 대해서 얼마나